이걸 보고 감시하면 무슨 생각 들었을까? 분명히 왜 해독다리 없이 왜 술술사가 있지? 싶을 수도? So quick to point the finger to find the one to blame. So hard to realize I c a n t g e t i t in my own way. I never thought that I. 내가 저거를 쓰려면 물음... 막 m sure I'm 하는 r e 싫어가지 r 이러 m sure 감시자 u r 인가요 왜... 아무리... i 슬리 u 없는데? m sure I'm sure I'm sure I'm s u Carry on, carry on tonight Forgiveness in your eyes There's nothing to hide Ah, that was so close. Forgiveness in your eyes There's nothing to hide All I know is you've me It's a beautiful world It's a beautiful world To I kept my own way. 어? 응? 응. 나 갔다 나 공원 안에 있는 집에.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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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직 아무런 짓도 안 해. 수사가 최대한 커버를 해주면 어떻게 해줄 거야? 수사야, 그거 마무리하고 피해 가주실 겠니 부탁이야, 나 정말 공손히 바라서 수사에 부탁할게. 부탁할게 제발, 불 커버를 줘줘. 불 커버. 제발. 너의 몸은 힘들다, 아, 알자. 너의 몸을 받쳐줘, 제발. 제발. 아니, 오힌거 아니고 오가 아니고, 어갈 거야. 걱정하지 마. 알아. 알아. 풀코버 쳐다봐 제발 풀코버 지금 감시가 이지선으로 내리는데 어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제발 심화가 할수 있니 어서 굽추래 빨리 이들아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80, 90 이상이야 제발 제발 머리를 잡아줘 제발 제발 호소 구해! 제발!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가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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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 제발 그래시 예. 조심해 얘기하자마자 알아듣냐 나 지금 여기 있어 얘들아 할수 있겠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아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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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아 심하게 잘할 때마다 한번 버텨줘 제발 이들아 할수 있어 제발 심하게 버텨 심하게 잘할 수 있을까 제발 이들아 이들아 제발 문 열었니 이거 그냥 열렸는데 나이어 심각 여기야 심각 나가시니? 지 아, 가시쁘겠다. 아, <laughs> <laughs> 아, 오, 기자, 오, 기자, 오, 기자, 오, 기자, 오, 기자, 오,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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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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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웃음> 다행이다. 들리면 판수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제가 못 하는 것도 있어요. 제가 못 되는 판수되는 거예요. 원래 잘하시는 분들은 없이 30퍼 20퍼 이그 이상 떡칠 거예요. 난 지금 이라리야. 그냥 내가 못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랭기 들리는 나는 완전 미친 거이죠. s h o l me all the ways your heart can break so i never make the same mistakes. I don't want to hear your silence. Show me all the ways to let you down so i never let you hit the ground. I don't wanna see you crying. I've been there, there'll be.